안녕하세요. 옥이네 다육입니다. 네, 오늘은 급추워진 베란다 다육이 물관리는 또 어떻게 해주며, 그리고 또 수형을 조금이라도 더 예쁘게 하기 위해서 또 어떤 관리를 해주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할게요. 예, 저는 이 며칠 전부터 밤에 창문을 닫아준 관계로 어제 굉장히 추웠었죠. 기온이 너무너무 많이 뚝 떨어졌는데 한 8도 밑으로 떨어졌죠. 예, 기온 이 차가. 예, 그래서 어제는 굉장히 다육이들이 굉장히 추웠을 것 같은데, 베란다 다육이는 창문만 꽁꽁 닫아두면은 뭐 아직까지는 괜찮죠. 예, 그런데 기온이 제일 최고로 떨어진, 예, 그런 상태여서 오늘 베란다 다육이 요렇게 관찰해 보니까 역시 베란다 다육이는 이렇게 많이 추워야 겨우 이제 살짝 물들기 시작하는 그런 빛이 보이더라고요. 예, 매금장미가 굉장히 푸르딩딩했는데 어제 급추워진 바람에 이 푸르딩딩한 곳에 요렇게 붉은, 예, 요 기운이, 예, 가득 찼죠. 예, 요 상태로 계속 추워지고 햇빛이 계속 비치면은 푸르딩딩한 그 잎장이 요렇게 빨갛게 물들 것 같아요. 예, 요렇게 푸르딩딩한 하루 차이에 그렇게 기온이 떨어지니까 다육이들이 살짝 살짝, 예, 더 예뻐지는 모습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예, 그래도 기온이 이렇게 떨어져도 베란다 다육이 제가 며칠 전부터 이 환경이 건조하다고 그랬잖아요. 예, 오늘도 마찬가지로 낮에는 이 습도가 20%대, 예, 굉장히 건조하죠. 예, 건조하니까 다육이들이 물을 달라고 계속 그러는데 기온이 이렇게 영하에 가까울 정도로 떨어졌잖아요. 예, 낮 기온은 햇빛에 의해서 뭐 아직까지 뭐 5도, 6도, 7도 이 정도 유지되지만 이 해만 지면은 급격하게 기온이 뚝 떨어지기 때문에 이 베란다라도 이 창문 관리를 잘해서 밤에 기온이 첫 추위에 다육이들이 이 예민하게 스트레스를 받지 않도록 그렇게 조금 따뜻하게 해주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영상을 찍기 위해서 창문을 너무 추워서 바람이 오늘 굉장히 많이 불더라고요. 예, 지금은 조금 닫아놨지만 영상을 찍고 조금 한두 시간 더 열어두었다가 해가 조금 질 즈음에 문을 닫아주려고 한답니다.
예, 그런데 이런 가운데 물 관리는 어떻게 하냐? 지금 굉장히 기온이 영하권 쪽으로 떨어졌는데도 다육이들 물 챙겨줘야 되는 이유가 화분 속이 굉장히 건조하죠. 예, 건조하고 또 며칠 내로 또 정상 이 또 온도로 기온으로 또 바뀌니까 아직까지는 물을 아껴야 되는 그런 단계는 아니고 물을 줘야 될 다육이는 물을 챙겨 주어야 다육이가 훨씬 더 예뻐지죠. 예, 그래서 흑사금도 제가 이틀 전에 물을 챙겨 주었더니 조금 푸르딩딩해졌죠. 예, 흑사금도 물 챙겨주고 아리엘철화도 굉장히 말랑거려서 아래쪽에 저기 하엽이 많이 졌더라고요. 예, 요런 아이들 제가 조금 해주는 관리는 뭐냐 하면은 요 위쪽에 아주 성장하고 있는 속입장이 성장을 예쁘게 하기 위해서 아래쪽에 불필요한 잎장이 가득 찼잖아요. 예, 그런 거 저기 조금 가위밥 내주어서 잘라 주어야 예쁘게 자란답니다. 예, 그래서 여기 생을 하나 있는 것도 요 잎장을 제가 오늘 가위밥 내준 이유는 이 위에 잎장에 이 겹쳐져서 서로서로 햇빛을 못 받고 그리고 또 몸체 부분에도 가로막혀 있어서 바람도 잘 안 통하고 그러면은 예쁘게 안 자라거든요. 예, 베란다 다육이는 특히 그런 거에 신경을 써야 돼서 요즘 요렇게 수형이 겹쳐져서 햇빛과 바람을 잘 못 받게 하는 그런 이 점이 있는 경우에는 요렇게 가위밥을 내주어서 바람이 잘 통하게 하고 햇빛도 받게 해주고 그런답니다. 예, 아리엘철화 오늘 물 흠뻑 주고 그런 관리를 해주고 여기 해왕도 제가 여기 위에 얼굴이 굉장히 얼큰이었잖아요. 예, 요 아이 얼굴만 너무 크다 보니까 아래쪽에 요 아이들이 짓눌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평소에 뭐 조금 아랫 잎장을 뭐 한두 칸씩 내주긴 했지만 계속 요 아이만 너무 얼큰이로 성장하고 아래쪽에 아이들은 조금 자꾸 처지는 기분이 드는 거예요. 예, 그래서 오늘은 여기 아래쪽에 한 두 칸 정도 예, 가위밥을 내주어서 요렇게 공간이 생기게 아래쪽에 얼굴하고 공간이 생기도록 그렇게 그래야 요 아이들이 제대로 위로도 성장하고 햇빛을 보면서 그렇게 예쁘게 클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여기 얼큰이 요 아이가 얼굴이 조금 작아졌죠. 예, 제가 아래쪽에 한 두 칸 정도 예, 제가 가위밥을 내주어서 요렇게 예, 요렇게 예쁘게 그렇게 만드는 관리를, 베란다에서는 요런 게 조금 필요한 게 햇빛과 바람이 조금 부족하다 보니까 혼자서 이 그런 상태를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처럼 그렇게 빨리빨리 밑에 하엽지고 위에 얼굴 짱짱해지고 그래야 되는데 잘 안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인위적으로 저렇게 해주면은 아래쪽에는 빨리 하엽지고 위에는 짱짱해지고, 예, 그렇더라고요. 예, 그래서 요즘 그런 아이들 보이면은 그런 관리를 조금 해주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또 제가 물 관리를 해주다가 보니까 물을 너무 자주 달라고 하는 아이가 있더라고요. 예, 그 아이가 장미 허브 요 아이인데, 제가 요 아이는 물을 너무 자주 달라고 그런다. 그래서 제가 하이픈해서 영양제도 한번 줘보고 했는데, 영양제 주고 나서도 계속 물 달라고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 아이가 지금 예쁘게 자라고 있지만은, 아, 안 되겠다 싶어서 분갈이 한 지 너무 오래되어서 화분 속이 뿌리로 가득 너무 찼겠다 싶어서 제가 어제 요 조금 화분이 조금 커졌죠. 예, 여기 다음 화분, 예, 요 화분에 조금 분갈이를 해 주었더니 조금 편안해 보이네요. 예, 그래서 조금 키가 높아져서 자리를 다른 곳에 둘까 하다가 또 요 자리에 계속 있었던 아이라서 일단은 분갈이 해주고 요렇게 제자리에 놔두었는데 다른 곳에 조금 뒤쪽으로 키가 높아졌기 때문에 뒤쪽에 자리를 또 하나 마련해서 옮겨주는지 그렇게 해주려고 제가 일단은 요렇게 놔두었답니다. 예, 요렇게 장미 허브 계속 물 달라고 해서 요렇게 분갈이 해주었는데 어제 분갈이 해줄 때는 굉장히 말랐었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물을 너무 자주 주면은 또 요 아이가 또 웃자라잖아요. 예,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또 분갈이가 필요하다 싶어서 사실 요 앞쪽으로는 조금 덜 예쁘고 뒤쪽이 예쁜데 그래도 또 수형을 또 잡아줘야 되는지라 요렇게 앞쪽으로 요렇게 해주고 햇빛을 앞쪽으로 받도록 해서, 예, 요 뒤쪽보다 더 예뻐지게 만들어야 되겠죠. 예, 일단은 화분 크기와 이 높이 조금 롱한 화분에, 예, 그렇게 제가 분갈이를 해 주었답니다. 예, 그리고 또 분갈이 또 해준 아이가 있는데 저쪽에 여름 지나고 도밍고 있죠. 예, 도밍고가 분명히 여름 지나고 물 반응이 조금 있었는데 요 화분에 도양 화분에 있었죠. 예, 요 화분에 있었는데 갈수록, 예, 물 반응이 신통찮은 거예요. 예, 그래서 또 제가 또 그 아이를 뿌리 확인을 해보니까 뿌리 확인에 하니까 가루깍지 있죠. 예, 그런 가루깍지가 또 있어서 아, 또 뿌리가 너무 오래됐다 싶어서 또 싹둑 잘라서 새 뿌리 받아야 요 아이가 얼굴이 활짝 필 것 같아서 예, 요렇게 적심을 하면은 얼굴이 작아지고 화분이 또 작아지죠. 예, 그래서 페르독스 요 옮겨준 요 화분에 요 도밍고 요 두 아이를 심으면은 딱 새 뿌리가 잘 나겠다 싶어서 예, 요렇게 도밍고를 요렇게 새 뿌리 받으려고 해주고, 요 화분에 있었던 아이 페르독스는 예, 도밍고 자리에 예, 페르독스가 굉장히 키가 높아져서 이 옆으로 축 처지더라고요. 예, 그래서 다시 안쪽으로 모아서 요렇게 도양분에 요렇게 또 심어 주었더니 또 예쁘네요. 예, 페르독스 또 저 자리에서 페르독스가 조금 잘 못 자라거든요. 예, 저렇게 조금 높은 화분에 심어 주다 보면은 예쁘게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렇게 요즘 물 관리를 하면서 아, 물갈이 한 지 조금 오래되었고 너무 이 물을 자주 달라고 한다 싶은 그런 아이들이 있으면은 이 분갈이를 지금이라도 해줘도 괜찮죠. 예, 베란다 다육이는 아직까지는 또 분갈이 해서 또 저녁에는 또 요쪽에 따뜻한 쪽으로 요렇게 옮겨주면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또 분갈이를 해주고, 여기 콩분 아이들 요즘 굉장히 햇빛을 많이 받아서 물 달라고 자주 하거든요. 예, 요런 아이들은 여름 지나고 제가 조금 상태가 안 좋은 아이들은 다 요렇게 분갈이를 해 주었기 때문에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요쪽에 마리드금 제가 어제 물을 한 번 더 줬거든요. 예, 요랬더니 요 작은 아이까지 물 반응이 그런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예, 요렇게 윤기가 반짝반짝 나면서 요렇게 예뻐지고 있네요. 예, 그리고 또 여기 석영, 예, 아직 요렇게 분갈이하고 잘 자라고 있고, 여기 펜테라도 새 뿌리 받았는데 짱짱하게 잘 자라고 있네요. 예, 까라솔 있잖아요. 요런 아이들 요즘 굉장히 물 달라고 이 쪼글거리는데 그 반면에 요런 아이들은 물을 주면은 굉장히 물 반응이 괜찮기 때문에 지금 요 아이들도 분갈이 한 지 꽤 됐는데 그래도 요 화분에서 잘 자라고 있죠. 예, 까라솔은 워낙 뭐 무난하고 또 순둥순둥한 아이라서 잘 자라기 때문에 그렇게 분갈이는 자주 안 해줘도 되는 것 같아요. 예, 연봉 한번 볼게요. 예, 잘 자라고 있고, 팬다들은 예, 제가 어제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조금 잎장이 말랑말랑거리는 아이들 요즘 베란다가 환경이 건조해졌을 때 깍지가 생기지 않도록 물을 챙겨주고 그렇게 하면 얼굴도 많이 커지면서 예뻐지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칠복수도 잘 자라고 있죠. 예, 칠복수.
예, 비올라 센스가 많이 예뻐졌죠. 예, 비올라 센스. 이제 요 큰 잎장만 하엽지고 하면은 이 전체적으로 예뻐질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여기 선버스트 철화, 예, 2차 물주기 하고 나서 조금 괜찮네요. 살아나네요. 예, 요 얼굴도 살아나고, 그리고 또 요쪽에 아도데스도 물 먹고 활짝 피었죠. 예, 그리고 여기 킹포세이스 요 아이도 여름 지나고 신통찮았는데 분갈이 새로 해주고 나서는 요렇게 또 회복하네요. 예, 요렇게 또 예뻐질 준비를 하고 있고, 여기 한엽 애플 요 아이도 물 먹고 나서 훨씬 예뻐졌죠. 예, 요 아이도 한엽 애플도 많이 예뻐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또 여기 온슬로우, 예, 색감이 살짝 들어오기 시작하죠. 그리고 또 여기 하늘민 요 아이도 물 먹고 나서 완전 통통해졌네요. 하늘민. 예, 그리고 또 리치 아이금 아래쪽에 자구 잘 올라올 수 있도록 요 아이는 항상 물 주는 걸 제가 놓치는데 요 아이 아가가 올라오기 때문에 제가 신경을 많이 쓰고 너무 마르지 않도록 제가 물을 챙겨주고 있답니다. 예, 그리고 이쪽에는 예, 플레르 블랑크도 얼굴이 많이 커졌죠. 예, 바닐라 비스도 예, 물 먹고 괜찮고, 요즘은 어떤 아이가 물이 지금 너무 고픈지 그런 아이들 찾아내서 물 챙겨주는 게 요즘 하는 일이랍니다. 예, 살루철화, 여기 예, 몰라코, 그리고 또 여기 요 아이는 블랙퀸인데 요쪽이 조금 그늘이다 보니까 지금 안 예쁘죠. 예, 그래도 요 자리에서 그래도 키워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는 멘도사, 녹기란 요런 아이들 다 괜찮죠. 예, 흑사, 예, 영양제 먹고 얼굴이 커졌고, 여기 용월 있잖아요. 제가 이틀 전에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요렇게 계속 목말라 하는 지금 완전 잎장이 짱짱하네요. 예, 그 전에 물 줄 때는 하이포넥스 영양제 희석해서 물을 주었기 때문에 요번에 물 주고 나서는 훨씬 더 통통해졌네요. 잎장이 확실히 영양제 먹은 아이들 보면은 잎장이 굉장히 도톰해지고, 아, 영양을 많이 먹었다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예, 그래서 용월도 물 챙겨주고, 블랙퀸, 예, 요렇게 속잎장 잘 자라고 있죠. 예, 퓨베센스도 그 전에 하이포넥스 영양제 먹었기 때문에 요번에 물 주고 나서는 또 훨씬 다르죠. 예, 요렇게 아주 잎장이 통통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답니다.
예, 지금 나나우쿠미니 요런 아이들 지금 물 줘야 될 찬스죠. 아래쪽에 하엽도 지금 지고 있고, 요 아이도 물 챙겨줘야 되고, 레드 샬롯, 예, 요렇게 예쁘게 잘 자라고 있죠. 예, 날씨가 추워지다 보니까 당연히 요렇게 분홍색으로 살짝 물 들어오기 시작하죠. 예, 요 아이는 예, 여름 지나고 분갈이 해 주었기 때문에 얼굴이 많이 커졌네요. 예, 커지면서 살짝 물도 들어온 것 같아요. 예, 블루 엘프도 예, 분지하면서 잘 지내고 있죠. 예, 자이언트 핑크. 아, 요 아이, 마리나 요 아이도 분갈이 해주고 이제 2차 물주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야 예뻐지죠. 예, 그래서 요즘 날씨가 급추워져도 다육이들 물 줘야 될 다육이들 물 꼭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저쪽에 러블리 로즈가 제가 성장을 하라고 물을 챙겨주고 영양제도 주고 했더니 굉장히 많이 자랐더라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잇꽃이 여름에 탈이 나서 후두둑 다 제가 훑었잖아요. 훑고 나서 요렇게 잇꽂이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많이 자랐죠. 예, 요 아이도 하이포넥스 영양제 조금 먹였답니다. 예, 많이 자랐죠. 예, 요 상태에서 이제 짱짱하게 그렇게 키우면 되겠죠. 예, 러블리 로즈 잇꽂이, 퓨베센스도 예, 잇꽂이 아이 잘 자라고 있죠. 예, 그리고 이쪽에 저쪽에 또 다른 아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요 아이 원종 에보니 슈퍼클린 제가 많이 말랑거리는데도 제가 조금 물 주는 틈이 조금 너무 빠른 것 같아서 요쪽에 하엽 지면은 제가 물 준다고 했잖아요. 예, 요렇게 하엽이 바짝 마르고 있죠. 예, 요렇게 베란다 다육이는 말랑거린다고 해서 물 준 지 한 달도 안 됐는데 너무 자꾸 주지 마시고 물을 안 주고 말리면은 요렇게 혼자서 아랫입장 하엽 지면서 물 조절을 하고 있죠. 예, 그렇게 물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예, 그렇게 물을 아껴주는 게 베란다 다육이 창이라도 얼굴을 잎장이 하늘로 보게 웃자라지 않게, 그리고 지금 잎장이 조금 푸르딩딩 하면서 길어지려고 하고 있잖아요. 예, 그런 잎장이 보이면 무조건 말리는 게 제일 다육이 짱짱하게 그렇게 키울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자이언트 킹도 예, 굉장히 예뻐졌죠.
예, 요 아이 홍등도 아우 너무 예뻐졌네요. 예, 홍등이 요즘 굉장히 예뻐지는 것 같아요. 화이트 그린이 예, 3차 물주기 분갈이 해주고 3차 물주기 했는데 통통해졌네요. 예, 화이트 그린이 통통해졌고 그리고 파랑새도 요즘 물을 한번 먹여야 될 것 같아요. 아랫 잎장들이 지금 하엽지면서 저기 공중뿌리도 나오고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파랑새도 물 한번 챙겨줘야 되고 예, 매금장미가 어제 하루 만에 요렇게 색깔이 굉장히 초록초록했거든요. 어제 하루 만에 요렇게 또 색깔이 요렇게 변하는 게 참 신기하네요. 예, 그래서 베란다 다육이는 이 기온이 많이 추워야 그나마 조금씩 물이 들어오기 때문에 베란다 다육이 아직까지 빨갛게 물들이려면은 한참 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래도 뭐 또 그런 다육이들도 저는 또 좋아라 하니까 베란다에서 키우면서 생장등 없이 자연 햇빛으로만 요렇게 키우려면은 빨리 물들이고 화려하게 물들이고 예, 그런 욕심은 조금 버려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렇게 버리면은 요렇게 자연스럽게 은은하게 물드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게 예뻐라 하는 그런 또 행복도 있으니까 조금씩 조금씩 물들죠. 예, 그래서 황금 매비나금도 요렇게 조금씩 조금씩 물들고 있네요. 예, 흑법사 요아이 제가 어제 물을 흠뻑 챙겨 주었답니다. 예, 아직까지 조금 이런 듯한데 왜 챙겨 주었나 하면은 제가 영양제를 챙겨준 아이들은 조금 일찍 챙겨준다고 했잖아요. 예, 그래서 요 아이 영양제를 한번 먹이고 나서 조금 힘이 없을 때 저는 조금 힘이 없어지고 아래쪽에 하엽이 조금 많이 지면은 주는 편인데 요 아이 제가 조금 일찍 물을 챙겨 주었는데 잘한 것 같아요. 예, 왜냐하면은 베란다가 건조하기 때문에 그런 환경일 때 요런 아이들 물 챙겨주면은 위덕도 빨리 마르죠. 예, 하루 만에 위덕이 저렇게 또 바짝 말랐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예, 벌레잡이 식물들도 지금 잘 자라고 있죠. 예, 요렇게. 예, 그래서 기온이 급격하게 많이 떨어졌다 하더라도 물 달라고 많이 말라. 저는 이렇게 많은 아이들을 한꺼번에 다 물을 주지는 않잖아요. 예, 그렇기 때문에 물을 오랫동안 못 먹어서 말랑말랑거리고 지금 물이 많이 필요한 아이들은 꼭 물을 챙겨줘야 되기 때문에 물을 챙겨주고 저녁에 창문만 꼭꼭 닫아주면은 다육이 아직까지는 괜찮죠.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말랑거리는 아이들 찾아서 물을 꼭 챙겨주는 게 베란다 다육이 통통하고 예쁘게 물들이는 예, 그런 관리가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우리 이웃님들께서 급격하게 떨어진 기온에 또 추위 관리 잘 하시고 또 그 와중에 또 물 줘야 되는지 또 궁금해 하시는 우리 초보자 우리 다육맘님도 계셔서 베란다 다육이는 창문만 꼭 닫아두면은 지금 물 줘야 되는 아이들 물 줘도 괜찮은, 예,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오늘 그런 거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네요. 네, 영상 여기까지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